네, 안녕하세요. 비엠COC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GoWiWi 영상입니다. 많은 영상에서 골위위의 전략 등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 전략의 포인트는 말이죠. 4골렘. 4골렘 골위위입니다. 근데 아무데서나 이 Golem의 골위위를 쓰면 공략으로 만들 필요가 없겠죠? 분명 차별화를 두어야겠죠? 이 4골렘 골위위에 적합한 배치는 바로 상대적으로 좀 대칭적이면서도 넓은 또 광장형 배치에 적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하나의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배치는 이런 식으로 크게 4개 방이 있고요. 가운데 3개 방, 중앙에 방이 있고 있는 배치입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예, 먼저 8시에 Golem 2마리를 투입하고 월부로 벽을 뚫어줍니다. 그러면서 클랜성이 나왔고 위쪽 아래쪽에 Golem을 투입하고 월부로 벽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진행 방향에 마녀 4마리, 그리고 마법사, 그리고 위아래 또 마녀 1마리씩, 그리고 법사, 그리고 8시 방향에 영웅들을 투입해주고 또 클랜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분노를 한방 써줬고 또 진행 방향에서 또 넘어가기 위해서 점프를 하나 써줬습니다. 보시면 위에서 아래에서 Golem들 한 마리가 있고 뒤에서 법사랑 마녀들이 이렇게 계속 때려주고 있으니까 옆에 방들도 쉽게 처리가 되는 부분이고요. 또 중앙에서도 점프를 써서 빠르게 넘어갔고 또 신속을 써줘서 공격력은 증가하는 게 없지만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가지고 더 빠르게 방어 타워들을 부숴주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또 분노 한방 써줘서 법사들이나 마녀들, 그리고 해골들한테 적용이 되면서 빠르게 벽도 부수고 건물도 부숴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위쪽 아래쪽 마법사 타워가 하나 있어서 많이 위험한 상황이지만 아래쪽에서는 Golem 한 마리, Golem한테 이제 그 타겟팅이 되면서 다른 유닛들한테 피해는 안 가고 또 위쪽에서도 해골 트랩들이 잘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줘가지고 아처퀸이 방금 부숴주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벽을 뚫고 이렇게 넓은 배치지만 쉽게, 진짜 굉장히 쉽게 이렇게 완파가, 아니 깔끔하게, 쉬운 것보다는 깔끔하게 이렇게 완파가 되는 모습입니다. 99%, 100%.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4개 방이 있지만 체력이 높은 Golem을 내세워서 만약 8시로만 이렇게 골위위를 투입했다면은 점핑을 써서 중앙으로 유닛들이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근데 그렇게 들어간다 해도 위아래에서 광역 방타들에 의해서 이게 광역 방타들이 이렇게 공격해오는 그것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분명히 그거에 엄청나게 피해를 받아가지고 중앙에서 애들이 대폭이 없어서 막 몰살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조금이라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위쪽 아래쪽 꽃지점 부분에서 같은 방향으로 Golem을 투입해줘서 본대 병력들은 안쪽으로 진입하고 옆에서도 동시에 제거가 돼간다면 중앙은 마녀도 좀 더 있고 영웅들도 있고 마법도 까지 있으니까 어렵지 않게 밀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방향도 중요한데요. 8시에서 들어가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클랜성도 가까이 있고 또 8시 방향에서 점핑을 쓰면 중앙 방까지 끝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8시로 선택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네, 배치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방금 첫 번째 보신 영상이랑 비슷하게 4개의 방이 있고 4개의 방이 있고 또 중앙에 방어타워는 없지만 이렇게 영웅들이랑 클랜성 그리고 회관 등이 있고 또 그 위아래로 석공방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갔냐면 일단 여기 진입 방향은 2시 쪽이에요. 2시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이죠. 그런 식으로. 그래서 위쪽 방 없애고 아래쪽 방 없애면서 중앙으로 이렇게 투입하는 그런 방식으로 일단 들어갔어요. 영상을 보실게요. 네, 먼저 그 10시 부분에 Golem 뚫고 Golem 넣고 2시에 Golem 넣고 법사 넣고 그 다음에 4시에 Golem 넣고 법사 넣고, 그래서 아주 넓게 이렇게 법사들을 뿌려가지고 방어타워들이랑 또 불필요한 그 요소들을 이렇게 파괴해줬고요. 그런 다음에 12시랑 3시에 벽을 뚫어줬고 중앙에 법사들, 마녀들이랑 영웅들 투입하고 또 클랜성 나오니까 독마법이랑 분노 써줘가지고 클랜성 유닛들이랑 그 다음에 그 영웅들까지 빠르게 제거해주는 모습이고, 체력들이 많이 빠져가지고 힐을 써주려 했는데 다른 유닛들이 이렇게 옆에가 좀 제거 안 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돌아갔지만 이게 킹이 지금 다시 돌아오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완파하는데 좀 도움이 됐고요.
그러면서 지금 10시 부근에도 Golem 한 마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다른 방어타워들 부숴주고 있고, 중앙에서도 꾸준히 해골들이 이렇게 벽을 부숴주고 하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Golem 한 마리가 가서 해골도 왕을 지금 것 같습니다. 마녀가 많이 살아있어서 해골이 진짜 장난 아니게 빨리 터져가지고
끊임없이 마녀들이 안 죽었으니까 끊임없이 지금 계속 해골들이 나오고 있고요.
공방입니다. 공방 이거는
그래서 벽을 부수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퀸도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해주면서 빠르게 방어 타워가 부서지고 있는데, 퀸이 어그로를 먹고 또 혼자서 다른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지금 퀸이 거의 죽게 생겼는데, 그래도 아래 병력이 되게 많이 남아가지고
아쉬웠던 거는 지금 타워가 퀸을 때리다가 퀸의 체력이 아주 많이 그런데 퀸이 또 혼자 죽으면은 대포랑 골위위가 퀸이 죽으면서
어렵지 않게 완파가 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완파가 안 되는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해골들이 많아서 근데 돈이 많이 살아남아가지고
네, 퀸 죽었고요. 퀸 죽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제가 힐 하나 뿌려줬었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아남아가지고 대포나 다른 거 하나 부숴줬고, 또 해골들이랑 또 이렇게 몸빵 해줄 수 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또 해골들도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 벽 부수는 속도 보면은 장난 아니에요.
이게 처음에 너무 재밌었어요. 처음에는 4골렘 4골렘인데 4골렘 퀸이
지금 2배속이긴 하지만 그냥 장난 아니게 빨라가지고
그냥 여기도 좀
남은 방에 있는 방어타워 건물들 부숴주는 모습이어가지고 네, 완파되는 영상입니다.
깔끔하게 완파가
근데 이 영상이 조금 첫 번째 영상보다 조금 오래된 영상이에요. 그래가지고 공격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많이 있는데, 처음에 2시에 Golem을 넣고 나서 중앙으로 갈 때쯤에 10시나 2시에 Golem을 투입하고 법사를 뿌려줬으면 좀 10시나 2시에 있는 Golem들이 덜 늦게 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더 많은 건물들을 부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첫 번째 영상 다시 보시면 중앙에 먼저 Golem을 투입하고 나서 위아래에 Golem을 투입했는데, 여기서도 먼저 그런 부분들이 보완이 된다면 4골렘 전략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 보시겠습니다. 4골렘 골위위 전략 배치는 이렇습니다. 이 배치 10홀드라테에서 많이 보이는 배치죠? 그렇죠? 그래갖고 이런 배치를 광장형 배치라고 하던데, 저는 이 배치의 이름을 포하트라고 하고 싶네요. 왜냐하면 배치를 보시면 지금 동, 서, 남, 북으로 4개 하트가 있는 듯한 느낌 아닌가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리고 각각 방에 있는 그 4개 하트에 있는 저 집합소, 아우, 저 진짜 저 집합소를 되게 유념하셔야 돼요. 유념? 저 집합소를 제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영상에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보실게요.
네, 4시, 8시에 바로 Golem 2마리씩 투입하는 모습이고, 바로 울브를 3마리, 4마리씩 투입해서 벽을 뚫어줬고요. 양쪽으로 마녀 3마리씩 넣고, 왼쪽에는 퀸, 오른쪽에는 킹 하나 써줬고, 또 클랜성 나오니까 분노 한 방 써줘서 클랜성 빠르게 제거하는 모습이고요. 또 법사들도 뿌려줬었고요. 또 퀸이 지금 빠르게 가면서 대폭 2개나 제거해줬고, 또 오른쪽에도 분노 한 방 써줘서 퀸 제거하는 모습 보이고, 중앙에 점핑 써서 해골들이랑 Golem들 넘어가는 모습 보이고요. 네, 오른쪽에서는 킹이 어그로를 끌어주고, 또 그 옆에 마법사나 해골들이 건물들 부숴주고 있고, 또 킹의 체력이 거의 없었을 때 힐을 한 방 뿌려가지고 끝까지 살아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중앙에도 신속 한 방 써줘서 해골들 속도 엄청 빠르게 해주고 있고, 왼쪽에서는 해골들이 어그로를 끌고 또 퀸이 뒤에서 이렇게 빵빵 해주는 모습이지만, 갑자기 대포가 퀸한테 어그로가 끌리면서 퀸 스킬 써줬고요. 또 오른쪽에서는 건물들은 빨개 파괴해가지고 벌써 12시까지 왔고, 또 퀸은 어그로가 끌려가지고 안타깝게 죽지만, 또 방어타워 마탄만 제거하면은 쉽게 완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12시, 3시, 9시에 집합소가 하나씩 나와 있어요. 네, 저 부분이 99%가 날 수 있는 엄청난 집합소인데요. 영상을 보시면 지금 다행히 시간이 많이 남았고 깔끔하게 양쪽으로 쑥 들어가서 양쪽 건물, 그러니까 비어있는 곳들 이렇게 버버버버 부숴주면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이렇게 집합소까지 다 부술 수 있었지만, 안 그러면은 되게 시간이 촉박하거든요. 그래서 저 집합소들을 이 배치를 만약 공략하신다면은 저 집합소를 위해 아처 한 2마리 정도라도, 왜냐면 제가 저도 저 배치를 공격해 봤는데 아처퀸이 저 범위에 안 가요. 하트 부분에 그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딱 때리면 될 것 같은데 퀸이 그렇게 공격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퀸도 보이지만 그냥 넘어가 버려요. 다른 것도 멀어가지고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그 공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아처 2마리를 꼭 가져가시면 완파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어때요? 지금 3개 영상 보셨는데 넓은 방들이 있고 광장형 배치들이 이 4골렘 전략에 어렵지 않게 완파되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넓은 배치들은 솔직히 랍을 하기도 애매하고 호그도 하기에 건물들 사이가 너무 넓어서 조합을 선택하기 어렵지만 이 골위위 전략에서도 Golem을 4마리 정도 가져가시고 마녀는 기호에 맞게 4마리에서 6마리 정도, 그리고 점핑은 더 멀리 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10홀에서는 올 마녀나 퀸힐러 마녀 할 때 분노를 많이 가져가시는데 솔직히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내 마녀들은 자이언트 밤에 막 자석처럼 이끌린다. 마법사 타워나 박격포들이 내 마녀들을 너무 잘 공격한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처럼. 저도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힐을 2개 챙겨가시는 게 좋고, 아니면 분노 2방도 괜찮을 것 같고, 점핑을 잘 활용해야 할 부분이라면은 점핑을 2개 가져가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전사님의 플레이를 보시면 독마법 대신에 신속마법을 가져가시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클랜성을 빠르게 제거가 가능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리고 거기 부분에 분노를 써주겠다 하신다면은 독마법 대신에 신속마법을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아니면은 독마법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도움 되셨을까요? 내 골위들이 말을 듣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배치가 나온다면은 4골렘 전략 한번 써보시면 그래도 괜찮게 완파할 수 있고 내 마녀들이 안 죽을 수 있으니까요. 꼭 써보셔서 완파하는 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